코인 종합뉴스입니다.
실시간 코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방을 클릭하여 입장해주세요. 추천 코인 소식은 영상 마지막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코인 흐름과 추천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릴 코인 정보 25시입니다. 오늘은 코인 흐름부터 추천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려운 장이지만 많은 분들을 통해 수익 소식 듣고 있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정보방 활용해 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하셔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고 유튜브 통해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 매도 시점 지나치셨다면 1대1 문의방 통해서 대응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의 강한 상승으로 인해 비트 또한 위험했던 지지 구간을 이탈해내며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나스닥과의 일시적인 decoupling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지며 이더리움이나 비트의 강한 움직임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다시 커플링 될 것이라 예상되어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강하고 빠른 상승을 이뤄낼지에 대한 유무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상승이 컨펌되고 한파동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25,000달러 위로의 가격은 가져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현물에서 좋은 흐름을 가져주게 될 것이기 때문에 빠른 영상 전달과 시청이 이루어진다면 좋은 매수 시점이 될 수 있을 거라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적으로 하셔서 때마다 빠른 정보 전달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추천드릴 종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 종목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비트의 상승과 함께 이더리움과 더불어 폭등에 가까운 상승을 가졌습니다. 현재 확인되는 상승은 이더리움이 기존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 방식으로 전환을 완료할 경우 다수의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옮겨올 수 있다는 의견이 대두되면서 이더리움과 함께 상승하는 중입니다. 이더리움의 머지 완료와 함께 변동성이 주어짐이 분명하지만 그 이전까지의 수익 구간을 가지기 좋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상승 관점으로서의 조정이 이루어진 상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 시점부터 분할로 진입, 이더의 흐름에 맞추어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추천 코인의 매수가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유튜브 시청이신 분들은 5% 이상 수익 시 자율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며 실시간 매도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1대1 정보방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대본을 작성하는 시점에서 바이낸스의 입출금이 예고 없이 일시 중단되면서 비트에서 강한 낙폭이 나왔습니다. 혼자서 매매하시다 보면 이런 갑작스런 이슈에서는 무슨 상황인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곤란하실 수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하셔서 갑작스런 시장 흐름에 당황하지 마시고 도움받으시면서 원하시는 수익 가져가시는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정보방의 입장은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자유롭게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보다 빠른 정보 전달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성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수익과 함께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 25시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정보 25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